안녕하세요, 내시경입니다.
A lesson in business, my friend. If you have a unique commodity, the world and his wife will try to wrestle it from your grasp, even if they have little understanding as to its true value. SWAT teams have cordoned off the area around my associate and the package. Get over there, pick up the van, and act as a decoy. Keep them busy, and he should make good his escape.
자, <clears throat> 지난 미션에서 에스코트를 해줬죠. 오우야. 지난 미션에서 에스코트를 잘 해줬는데, 근데 이게 경찰들한테 들켰나 보죠. 그래가지고 저보고 미끼를 해달라. 그래서 경찰들의 눈을 돌려달라, 그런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우선 지난 미션 때 미끼 차를 이제 에스코트를 해가지고 제대로 가게 해줬던 그 장소로 우선 가야 합니다. 네, 우선 그 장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양쪽으로 경찰들이 막 있는데, 저 경찰들을 이제 눈길을 다른 곳으로 돌려주면 되겠죠. 자, 이거를 밴을 타는 순간 별이 6개가 되면서 3분 동안 버텨야 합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우선 넓은 곳으로 갈 겁니다. 이런 좁은 곳에서는 이제 희생양이 슈퍼 될 수 있기 때문에, 아, 뭔 소리야. 자, 넓은 곳으로 가야 합니다. 넓은 곳이라 하면은 공항 정도가 되겠죠? 공항이 정말 좋은 게 일단 차들이 안 붙습니다. 그냥 헬기만 위에서 따라다니기 때문에 사실상 차를 탔을 때는 헬기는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저한테. 이 GTA3에서는요. 네, 끊임없이 움직여주기만 한다면은 헬기는 저에게 아무런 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공항으로 오셔가지고 <clears throat> 끊임없이 돌아다니시면 되겠습니다. 이 안쪽에서는 이제 경찰차들이 따라 붙기 때문에 이 안쪽 말고, 오야, 아이씨, 경찰차들이 이렇게 따라 붙기 때문에 이 안쪽 말고 저기 활주로에서 이제 열심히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이씨, 따라 붙네. 근데 뭐 별거 없습니다. 저 경찰차보다는 제가 더 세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되는 아주 슈퍼 무미건조한 미션이었습니다. 어? 도도나 탈까? 아, 그래. 미션은 재미없었으니까 이거 도도 날리는 법 강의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기본적인 조작 방법, 땅에서의 조작 방법은 WASD입니다. 그리고 이제 쭉 가다가 넘버 8키를 눌러가지고 앞으로 이렇게 해줍니다. 그럼 이런. 이게 중간에 저렇게 스파크가 날 거거든요. 저기 스파크가 날 때 딱 8번을 떼주면 이렇게 납니다. 간단하죠? 간단합니다. 네. 앞으로 가는 건 간단해요. 이렇게 하시면은 집까지 빠르게 오실 수 있답니다. 초! 후! 오! 네, 앞으로 나는 것만 간단하고 옆으로 트는 건 슈퍼 어려운 것. 여러분 연습하시기 바랍니다.